송원재TV 시작합니다. 민주당 이재명에 대해서 선거법 위반 결심 공판에서 검찰이 징역 이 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검찰이 구속시켜달라 징역 이 년을 구형을 하면서 정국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큰 폭으로 반등을 했습니다. 정말 위험한 수준이 아니냐, 이십 퍼센트대 이 부분을 극복을 했습니다. 삼십 퍼센트대로 다시 반등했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 대통령과 정당 지지율입니다. 리얼미터가 지난 십구 일에서 이십 일 전국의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리얼미터는 여권에 대해서 지지율이 좀 박하게 나오기로 유명한 여론조사 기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를 회복했습니다. 한 달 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 삼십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지난주에 비해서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를 회복한 것은 사 주일 만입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냐? 체코 원전 세일즈 외교 뭐 등을 꼽고 있는데 가장 결정적인 것은 이재명에 대한 검찰의 단호한 구형입니다. 징역 이 년형, 뭐 징역 이 년형도 사실은 모자란다. 법정 최고형인 오 년형의 구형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도 있지만 이 허위 사실을 가지고 선거법을 위반한 경우에 굉장히 엄중한 처벌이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재판부의 결정이 남아 있는데 이 부분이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달라지고 있다. 심우정 검찰, 심우정 검찰총장의 결단이었다 라는 게 가장 큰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이는 것이 지금 서울을 비롯해서 피케이에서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육십 대에서도 십 퍼센트, 구 점 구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이 서울과 피케이 지역의 지지율이 같이 움직이는 이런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지지층에다가 이제 서울 수도권 이 외연 확장까지 성공하고 있다. 법치를 바라는 합리적인 국민들의 지지가 다시 결집하고 있다. 이렇게 읽히는 대목입니다. 정당 지지율입니다. 국민의힘 삼십오 점 이, 민주당 삼십구 점 이입니다. 국민의힘은 지난주와 비교해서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올랐고 민주당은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내렸습니다. 조국혁신당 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국민의힘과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함께 동반 상승하고 있다. 이제 반등세로 돌아섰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고 여기에는 이 검찰의 결단이 있었다.
그동안 다른 이런 선거법 위반과 비교를 해보면 좀 엄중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법리와 증거가 명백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 선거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방선거나 국회의원 선거가 아니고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이 두 가지 거짓말을 했고, 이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또 거짓말을 하고, 이런 것은 용납할 수가 없다. 또 하나 더 큰 것은 이재명이 사법 시스템을 허물려고 하고 있다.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 국회 권력을 이용해서 사법 시스템 전체를 지금 허물려고 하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한다. 가장 엄중한 처벌을 해야 한다. 라는 검찰의, 제가 이걸 승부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심우정 검찰총장의 승부수입니다. 그러니까 심우정 검찰총장이 취임하기 전에는 이 벌금 백만 원형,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백만 원 벌금형, 선거법 위반 경우에는 이게 소위 당선 무효형입니다. 당선이 무효가 되는 이 벌금 백만 원, 벌금 백만 원의 이 검찰의 구형 또는 재판부의 선고가 이 기준에 맞춰지기 마련인데, 여기에서 과감하게 이 이재명의 태도, 말씀드린 두 가지 태도로 봐서 검찰이 재판부에 대해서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전 국민을 향해서 이제 호소하고 묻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처럼 이렇게 자신의 방탄을 하기 위해서 정치 권력 뒤에 숨어서 사법 시스템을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하고 있고, 명백한 거짓말을 계속해서 거짓말로 거짓말을 덮는 이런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 이걸 중형으로 처벌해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걸 지금 검찰이 묻고 있는 것입니다. 검찰의 이런 태도는 오는 삼십 일 위증교사 구형에서도 그대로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되풀이될 것으로 보입니다. 위증교사, 이건 뭐 사법방해입니다. 특히 더 구속시켜야 되는, 구속을 원칙으로 해야 되는 사유입니다. 범죄 혐의입니다. 위증교사에서도 삼 년, 사 년 징역형을 구형할 것이다. 이재명의 위증교사, 이 범죄 혐의, 이것도 심각하지만 이 사법방해를 하고 사법 시스템을 허물려고 할 경우에 정치 권력 뒤에 숨어서 엄벌에 처해야 하지 않겠느냐. 심우정 검찰총장이 오늘 출근길에 인사만 하고 뭐 다른 메시지를 내지는 않았습니다. 평소의 성격대로 조용합니다. 침묵을 지킵니다. 가급적. 그런데 이 조용하게 이재명을 이번 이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여기에서 이재명을 완전히 보내버리겠다. 끝장을 내겠다. 그러니까 뭐 대장동, 백현동, 대북송금 많은 재판들이 있지만 이 재판, 신속한 재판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재명의 경우에는 다음 뭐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다 이런 태도이기 때문에 이 위증교사와 선거법 위반으로 내년까지 대법원 판결까지 끝장을 내버리겠다라고 하는 심우정 검찰총장의 의지가 읽힙니다. 지금 검찰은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오늘도 기자회견을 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이 년 징역형을 구형한 이 검사에 대해서 고발을 하겠다. 뭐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로 고발을 하겠다. 검찰에 대해서 허위 공문서, 그래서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뭐 사건 조서를 바꿨다라고 합니다. 사건 조서는 검찰의 수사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계속 바뀌는 게 정상입니다. 바뀌지 않으면 그게 비정상입니다. 이런 걸 트집을 잡고 있다. 또 이재명을 수사한 검사에 대해서 탄핵을 계속 추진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판사들에 대한 겁박도 서슴없이 하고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 재판을 담당한 판사, 또 위증교사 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판사, 이 구체적인 판사의 이름을 거명을 하면서 이 판사 중에 한 명은 인권법 연구회 소속이다 라고 하면서, 그래서 믿을만한데 재판이 뭐 쓰레기 판결이 나오게 되면 탄핵하겠다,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판사에 대해서도 스슴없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겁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지금 격분을 하고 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조용히 이번에 이 선거법과 위증교사를 가지고 이재명을 완전히 구속시켜버리겠다, 정치적으로 끝장을 내겠다라는 걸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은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사실상 대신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한동훈 대표가 검찰에게 징역 이 년을 구형받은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서 조용히 결과를 기다리고 재판에 불복하지 말라. 이 재판은 뭐 시끌벅적한데 민주당에서 뭐 일부에서 반발을 하고 사법 시스템을 흔들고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는데 굉장히 간단한 것이다. 어렵지 않다. 선거에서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한 것이다. 핵심이다. 거짓말을 했으면 유죄, 거짓말이 아니었으면 무죄일 것이다. 이재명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 그러면 재판에서 당당하면 될 일이다. 조용히 재판 결과를 기다리면 될 일이다. 왜 안달복달하는지 국민들은 궁금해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조용히 재판을 기다리고 또 불복하지 말라. 재판 결과에 수긍하라 라고 한 대표가 쏘아붙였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바뀌고 있다. 보수, 법치를 바라는 대부분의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에 대한 명령은 문이조 심판입니다. 이재명, 문재인, 조국 법대로 정말 심판해달라. 문재인에 대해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이 뭐 대부분의 법조인들도 예상하지 못했다 할 정도로 이 징역 이 년형을 구형을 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위증교사에서는 삼 년, 사 년 징역형을 구형할 것으로 보입니다. 위증교사 선거법 위반 빨리 끝나는 이 재판을 통해서 이재명을 철저하게 책임을 물어서 이재명을 끝장내겠다라고 하는 검찰의 의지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바뀌고 피부에 와닿으면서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반등을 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일주일 만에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수치입니다. 이 영남권의 기존 지지층에다가 수도권까지, 이 법치를 바라는 수도권의 국민들까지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다시 결집하고 있다. 이십 퍼센트대로 가게 되면 안 된다. 삼십 퍼센트 이상은 언제나 유지를 해야 된다. 최소한 이 사십 퍼센트로 가야 하는데 이런 추세라면 사십 퍼센트대로 가지 않겠느냐. 문희조 심판이 제대로 된다면 이런 부분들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내일 저녁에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이제 만찬을 갖습니다. 이 많은 현안들, 의정 갈등이라든지 민주당의 저 특검 난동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를 의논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만찬을 앞두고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뭐 독대, 이게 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어느 쪽에서 언론에 흘렸느냐라고 뭐 이런 또 옥신각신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국민들을 위해서 지금 현안들을 어떻게 푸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뭐 개인적인 갈등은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으로서, 여당 대표로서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결단을 내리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독대 부분은 저도 며칠 전부터 송원재티비를 통해서 독대가 필요하다, 결단이 필요하다, 이 독대를 요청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 이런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어느 쪽에서 흘렸느냐, 지금 뭐 그런 것은, 그런 것은 또 이간질에 불과합니다. 국민들은 지금 국민들을 위해서 의료 대란을 비롯해서 이런 걸 막기 위해서 대통령과 여당 대표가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라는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소한데 매몰되지 말고 큰 가닥을 잡아간다면 이 여권의 지지율을 지금 끌어올려야 합니다. 그래서 이 여권의 지지율을 끌어올린다라고 하는 것은 곧바로 문희조 심판에 대한 국민들의 요구, 여론을 담아내는 것입니다. 재판부에 대해서도 전 국민의 여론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될 것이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역시 차분합니다. 침묵을 지키고 차분하면서도 뭐 정말 이재명으로서는 무시무시한 결정들을 내리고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에서 징역 이 년 구형, 위증교사에서는 징역 삼, 사 년 구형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송원재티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